12월 2일 부활 소망으로 사는 삶. 사도행전 24장 15절에서 23절 말씀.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흔들리지 않는 부활 소망으로 세상이 주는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결례는 부정한 것을 제거하여 정결하게 하는 예식으로 부정의 종류에 따라 정결 예식도 달랐다. 사람과 관련된 부정은 나병, 유출병, 시체와의 접촉 등이 있다. 짐승, 음식, 장소, 물건 등에도 부정한 것이 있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 중심에는 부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성령의 기록을 진리로 믿는 사람은 부활 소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굳건한 부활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첫째, 당당한 신앙 고백. 성전 모독죄와 사회에서 소란을 일으킨 죄로 고소를 당한 바울은 총독 벨릭스 앞에 끌려갔습니다. 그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자신이 오직 하나님을 섬겼을 뿐이고 의인과 악인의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소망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둘째, 양심에 거리낄 것 없는 삶. 견고한 부활 소망을 가진 이유로 바울은 항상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낌이 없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활 소망은 그리스도인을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에 변화가 없다면 진정한 부활 소망을 소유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셋째, 박해를 견디는 삶. 바울은 총독에게 자신의 무죄를 명백하게 입증했지만 석방되지는 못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부활 소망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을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거나 비굴하게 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고 영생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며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과 전혀 다른 것을 바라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언제나 하늘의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부활 소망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늘 애쓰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부활과 영생의 소망으로 모든 고난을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